근데 제목을 잊어버렸네. 그, 아니 폭삭 속았수다 말고 먼저 번에 그 왜 강아지 들고서 죽는 거. 하여튼 그걸 했는데 그때 아이유인지 몰랐어. 그래갖고 야, 저 쟤 왜 이렇게 연기를 잘해? 너무 이쁘다 그랬더니 아이유 몰라요? 어, 아이유구나. 그러고서 조금 있다가 야, 아유미 어디 갔냐? 아유미라고 그랬어. 아이유의 Love It All을 불러주실 최유진 양 열다섯 살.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특별 출연인데 이분들이 너무 잘 노셨어. 이위태 여순자 이면희 여사님인데 이면희 여사님이 팔십삼 세 맞잖아요. 여순자 여사님이 칠십칠 세, 이위태 여사님이 칠십육 세 먹은 잡순 누님들이 나와갖고 여러분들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내가 특별 출연을 한번 부탁을 했습니다. 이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. 석봉동 아이유 최유진을 모시겠습니다. 무대로 나와주세요. 열다섯 살 막내 손.